감기와 독감 치료 이후에도 오랫동안 귀가 먹먹하신 분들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미올한방병원 한방안이비인후 전문의 최윤영 원장입니다. 최근 몇 주간 제가 실제로 진료를 볼 때에도 독감 환자나 감기 환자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갑작스러운 고열과 함께 인후통 또는 근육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많이 힘든 우리 평소 증상 중 하나죠. 특히 이 증상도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바로 여러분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만한 증상입니다. 바로 귀가 먹먹해지는 증상인데요. 오늘은 이 독감이나 감기, 이렇게 급성 상기도 감염 후에 귀가 먹먹해지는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독감이나 감기로 인한 귀 먹먹함은 소리가 답답하게 들리고 또는 좀 물이 차 있는 듯하게 먹먹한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단편적으로 보면 독감이나 감기 바이러스 또는 세균이 이관을 통해서 귀 속에 염증을 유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감이나 감기로 인한 귀 먹먹한 증상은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증상이에요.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자연스럽게 그 귀 먹먹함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단편적으로 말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목이나 코에 있던 감기 바이러스나 세균이 이관을 통해서 귀로 넘어가서 중이염이 걸리거나 특히 이 중이염에 있어서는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그 인체 구조상의 성인에 비해서 이관이 좀 미성숙하고 수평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한 코감기로도 중이염이 같이 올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관이 유아기에 비해서 이제 성숙되면서 귀랑 코 사이에 각도가 살짝 생기면서 이관이 경사가 생기기 때문에 직접적으로는 중이염이 걸릴 확률은 조금 낮습니다. 하지만 그 중이염이 걸리진 않더라도 이관 또는 아니면 이관의 주변 조직이 확실히 부을 수 있어서 이때 이관 폐쇄증과 같은 영향으로 먹먹한 느낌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분들이라면 좀 주의를 해주셔야겠는데요. 독감이나 감기 치료가 끝났다. 하지만 2에서 7일 정도 귀 먹먹함이 지속된다. 이때는 한 번쯤 난청을 한번 의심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감기에 걸리기 전에 시끄러운 곳에 장시간 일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한 번쯤은 병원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돌발성 난청의 치료 호전율을 높일 수 있는 시기는 발병 후 2에서 7일입니다. 이 시기에 치료를 받은 환자분들의 70% 정도는 청력 저하나 귀 먹먹함이 어느 정도 잘 호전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귀 먹먹함이나 치료 이후에도 청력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병원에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기에 걸린 후에 주변이 빙빙 돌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어지럼과 아니면 오심, 구토, 오한 이런 증상들이 동반된다면 전정신경염도 한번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정신경염이란 여러 말초성 어지럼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석증 다음으로 흔한 두 번째 질환입니다. 주로 가만히 앉아있을 때 증상을 느낄 수 있고요. 세 가지로 확인을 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자세와 관계없이 어지럽다. 두 번째, 걸을 때 중심이 똑바로 잡히지 않고 한쪽으로 자꾸만 치우치는 것 같다. 그리고 세 번째, 어지럼증과 함께 설사도 있고 춥고 떨리고 이런 자율신경계 증상이 동반된다 하면 앞서 말씀드린 전정신경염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 기억해 주셔야 할 점은 전정신경염은 청력저하 없이 어지러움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력은 보존되긴 하지만 이 어지럼증의 강도가 단순히 흔들거림에서부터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까지 좀 폭넓게 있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런 전정신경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염증 관리와 함께 이제 전정신경의 회복을 돕기 위한 미세혈관 기능 개선을 함께 추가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기와 독감 치료 이후에도 오랫동안 귀가 먹먹하신 분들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요. 꼭 이 문제점이 뭔지, 원인이 뭔지를 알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자연스럽게 좋아지지 않는다면 무작정 기다리기보다는 올바른 관리의 치료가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